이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무쪼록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애쓰십니다. 아, 예, 가셨어요? 이쪽으로 가서 뭐 사진 찍자고? 네. 네, 이리 오시죠. 네.
우선 행사 시작에 앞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정면 단상 배경으로 촬영하겠습니다. 제가 건강 미래에너지 하면 여러분께서는 화이팅을 외쳐주십시오. 건강 미래에너지
파이팅! 호흡이 잘 안 맞는데. <laughs> 다시 하시죠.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건강 미래에너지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전북 미래에너지 현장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한국해상풍력 김성민 과장입니다. 먼저 내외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미래에너지 현장 목소리를 듣고자 방문해주신 이재명 예비후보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태년 국회의원이 참석하셨습니다. 강유정 국회의원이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요한 두산에너빌리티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재열 한화솔루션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전력 전북본부 연원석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전력 박정호 전력과장님, 아, 관리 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정병수 수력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인 한국농어촌공사 전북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인선 한국해상풍력 발전운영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먼저 양인선 한국해상풍력 발전운영센터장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미래에너지 현장 간담회를 위해 전북을 찾아주신 이재명 후보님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김관영 도지사님을 비롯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서남권 해상풍력 실증단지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해상풍력 양인선 발전운영센터장입니다. 저희 회사, 저희 회사는 한전 및 발전 공기업 출자를 통해 이천십이 년에 설립되었으며 서남권 해상풍력 이 점 사육 기가와트 중 실증사업 육십 메가와트와 시범사업 사백 메가와트의 개발 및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서남권 해상풍력 사업은 실증, 시범, 확산의 세 단계로 진행되는 사업으로 공공의 목적으로 조성되는 실증과 시범 사업은 국내 기업들이 참여해 해상풍력 관련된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통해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도 목적이 있습니다. 이후 확산 사업은 민간의 참여를 통해 국내 실정에 맞는 대규모 해상풍력 단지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육십 메가와트 실증 사업은 이천십칠 년 해상공사를 착수하여 이천이십 년 종합준공 후 현재 사업 운영 중에 있고, 사백 메가와트 시범 사업은 이천삼십일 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 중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이십 년 서남권 실증단지 준공 당시로서는 국내 최대 해상풍력 단지로서 국내 기술로 건설된 국내 최초 먼거리 해상풍력 단지입니다. 또한 해상풍력 이공영 사업제도 및 해상풍력 운영기금 마련 등을 통해 국내 해상풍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 마중 역할을 하였습니다. 해상풍력은 오랜 준비 기간과 대규모 자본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이에 국내 많은 기업들의 투자 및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해상풍력 발전단지가 연계되는 교통망 및 단지가 건설되는 지역 주민의 수용성 확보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국내 해상풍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정부의 일관된 에너지 정책과 교통망 연계 역량 적기 확충 및 주민 수용성을 높이는 노력 등을 통해서 많은 해상풍력 사업자의 부담이 줄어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북을 방문해 주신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윤요한 두산에너빌리티 전무님 모두 발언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풍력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윤요한 전무입니다. 저는 오늘 간담회에서 국내 해상풍력 확대를 통한 국내 공급망 구축 및 수출 산업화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오 년에 풍력사업을 착수한 이후 약 이십여 년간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풍력터빈에 대한 국산 원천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십칠 년에 국내 최초 해상풍력 사업인 삼십 메가와트급 탐라 해상풍력, 이천이십 년에 육십 메가와트급 전북 서남해 실증단지에 이어 작년 하반기 백 메가와트급 제주 한림 해상풍력까지 국내에 설치된 대부분의 해상풍력 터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정부 알앤디 국책과제를 통해 현재 각각 팔 메가와트와 십 메가와트급 풍력 터빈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이를 향후 신규 조성 예정인 국내 풍력단지의 보급을 확대함과 동시에 국내 트랙 레코드 실적을 기반으로 해외 풍력 시장까지 진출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현실을 보면 아직까지 국내 풍력 발전 설치 용량은 이 점 삼 기가와트로 매우 미미한 실정입니다. 이에 반해 정부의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르면 풍력발전 보급 용량을 이천삼십팔 년까지 현재 수준의 열여덟 배인 약 사십일 기가와트까지 확대한다는 도전적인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연평균으로 환산하면 원전 두 기 규모에 맞먹는 약 삼 기가와트의 풍력발전단지가 매년 신규로 완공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정부 계획대로 국내 풍력발전이 원활히 보급되기 위해서는 해상풍력특별법 등을 기반으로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계획적으로 입지를 조성하고 이를 통해 안정적인 공급 물량을 산업계에 지속적으로 제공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 절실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풍력산업계가 안정적인 일감을 확보함으로써 설비 투자 확대, 일자리 창출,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 등으로 이어지는 산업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아울러 국내 풍력산업 생태계는 유럽 등 선진시장에 비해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국내 풍력산업이 반도체, 자동차 등 국내 기존 주력 산업과 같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정-, 전폭적인 정책 토탈 패키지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 국산 기자재 활용을 위한 대규모 단지 조성 지원 및 인센티브 확대, 풍력 터빈에 대한 국가 전력 기술 지정을 통한 추가 세제 지원 확대, 금리 우대 등을 통한 금융 지원 확대 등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국내 해상풍력 공급망이 원활히 구축되고 산업 생태계 경쟁력이 확보된다면 향후 탄소 중립 목표 달성과 함께 새로운 수출 성과의 도약이 반드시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유재열 한화솔루션 전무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화솔루션 큐셀 부문의 유재열입니다. 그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이재명 후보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음, 국내 태양광 기업을 대표해서 애로사항과 몇 가지 건의사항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지속적인 기술 향상과 발전 비용의 빠른 하락으로 전 세계에서 주력 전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태양광 발전소의 신규 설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삼 년 전에 약 사 기가와트의 신규 보급 이후에 그동안 이 기가에서 삼 기가 수준으로 머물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으로는 어, 정부 정책의 변화가 가장 높고요. 이격거리 규제, 교통 문제 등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산업 측면에서 본다면 각 국가들이 경쟁적으로 자국 내 태양광 관련 제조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국내의 경우에는 내수시장 규모도 상당히 작고요. 그다음 투자 인센티브도 적다 보니까 이 태양광 관련 제조업들이 사실상 그 어려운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어, 세 가지의 건의사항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국내 태양광의 보급 규모를 확대시켜 주셨으면 합니다. 이천삼십 년에 우리가 엔디씨 달성을 위해서는 약 오 기가와트의 태양광 발전소가 매년 신규 설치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삼 기가 수준으로는 이 삼십 년에 엔디씨 달성이 상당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 이격거리 규제 해소, 교통 문제 해결, 건물 및 산업단, 산업단지 태양광, 그다음 수상 태양광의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특히나 이 영농형 태양광의 조속한 도입을 통해 가지고 쌀농사랑 태양광 농사를 병행을 함으로써 농가 소득이 향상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죽어가는 농가를 살리고 우리가 엔디씨 달성을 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태양광의 보급 확대와 더불어서 이 산업에 대한 육성과 보호 정책이 하나의 패키지로 좀 작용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수시장이 커지면, 커짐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값싼 외국산 제품이, 어, 많이 보급이 된다면 문제가 될 수가, 될 수가 있고요. 이를, 어, 국내에 투자가 되고 또 고용이 창출이 되고 세금도 귀하는 국내산 제품에 대한 지원책이 절실하다는 생각입니다. 이 많은 국가들에서 지금은 투자세 공제라든가 생산세 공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자국 내 태양광 산업을 보호하는 정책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태양광 관련 기술을 국가전략 기술로 지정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특히 이 태양광에서 차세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태양전지입니다. 참고로 지금의 효율보다 두 배 이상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그 신기술을 국가적 차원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엔디씨 달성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오늘 드린 말씀들이 어, 전혀 새로운 건 아니고 후보님께서 말씀하시는 에너지 고속도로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태양광 산업계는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에 적극 참여해서 우리나라가 이천삼십 년 엔디씨 달성은 물론이고 이 깨끗한 에너지를 전환을 하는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끝으로 어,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재명 후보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김관영 전북도지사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네, 오늘 이재명 후보님 모시고 미래에너지 현장 간담회를 갖게 돼 대단히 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전북은 특별자치도로 이름을 바꾸면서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환의 선두주자를 자처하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력 생산의 저희가 육십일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조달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신재생 에너지 발전 양 중에 전북이 일 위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에 여러 인프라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탄소 중립을 향해서 전북 특별자치 알이 백이라는 저희가 비전을 내걸고, 총 지금 현재 계획되어 있는 것은 수상태양광 삼 기가, 해상풍력 사 기가, 총 칠 기가와트의 발전을 지금 계획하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새만금이 그야말로 알이백 실현이 가능한 국내 유일한 지역이다라고 생각하고 국가 에너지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을 지금 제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에이아이 산업이 확산되고 이에 따라 전력 수요가 대단히 급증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이백 에너지가 가능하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가 충분히 가능하도록, 어, 하고, 최근에 특히 분산에너지 특화법이 발효되면서 특화지역으로 두면 이제 에너지가 생산된 지역에서 자급자족하면서 그곳에서 재생에너지를 공급하고 이곳을 통해서 발전이 가능하고 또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라고 하는 그 여러 가지 생산과 소비, 유통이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산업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번에 전주 이천삼십육 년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아이오씨에 가장 크게 내세우고 있는 것이 친환경 올림픽입니다. RE100 기반한 모든, 어, 경기장 내에 필요한 모든 전기와 시설들을 알이백으로 달성하겠다. 그리고, 어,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는, 어, 목재를 이용한 시설들을 하겠다라고, 어, 저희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크게 어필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올림픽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에너지 산업 또 이것을 제대로 전 세계에 펼쳐줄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어, 여러 신재생 에너지 산업들이 여러 회사들과 같이 상생하면서, 어, 조속히 완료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새로운 정부에서도 앞으로, 어, 이 신재생 에너지 정책이 약간 터덕터덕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 정부 들어서 제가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계획되어 있는 여러 산업 계획들이 이 정부 들어서 제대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을 제가 여러 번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예, 과거에 이미 정부를 통해서, 특히 산업부를 통해서 이미 공표된 여러 일정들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업들의 투자를 원활하게 하고 또 예측 가능성을 높여줌으로써 기업들이 에너지 관련한, 특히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여러 기업들이 정상적으로 투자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꼭 앞으로 고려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담회 들어주셔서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예비후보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네, 우리 참석자 여러분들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에너지 수입 국가로는 뭐 통계적으로 세계 사 위라고 합니다. 에너지를 구십팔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는데 이게 무역 흑자를 줄이는 데도 상당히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땅속에서 원유를 파내거나 가스를 파내서 수입하는 것보다는 저 농촌이나 바닷가에 놀고 있는 공간들의 그 무한한 자연 에너지들을 잘 활용하면 일자리도 생길 거고 또 지방도 발전할 거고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 그 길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관련 기업들도 여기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지역 일자리도 우리의 중요한 과제인데 재생에너지 산업에서 큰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국제적 조류에 우리가 자칫 휩쓸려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지만 소위 탄소 국경조정세가 곧 현실적으로 도입될 텐데, 그렇게 되면 화석연료에 의존해서 생산한 모든 제품들은 실제로 국제 경쟁력을 거의 잃게 될 겁니다. 대한민국의 수출, 대한민국의 수출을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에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될 텐데 아마 미국의 관세 타격 그 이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많이 알게 된 거지만 알엘이 백이라고 하는 그런 흐름 때문에 이제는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은 제품은 사지 않겠다라는 게 국제 표준이 돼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재생에너지 비중이 십 퍼센트도 아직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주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도 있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책을 수립해서 진행하지 않으면 자칫 국제 미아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화 퓨셀이 뭐 어디서 철수했다 이런 소문도 제가 듣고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 나라가 검찰 국가가 되다 보니까 모든 걸 검찰의 시각에서 재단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태양광 관련 산업에 무슨 비리가 있지 않냐 이래가지고 태양광 관련 업체들은 그 전체 막 온 동네 다 쑤셔가지고 조사를 해가지고 피곤해 못 살겠죠. 말을, 말을 안 하시는데. 어쨌든 이게 무슨 입찰 제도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입찰을 아예 안 해버리겠다 이런 태도 없이 돼서 어쨌든 그 관련 업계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자연 증가분에도 못 미치게 제가 어디서 보니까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사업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줄어들었다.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 오직 이렇게 괴롭혀서는 해외 기업들도 철수해버리고 국내 기업들도 포기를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 삼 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허비하긴 했지만 지금부터라도 그 잃어버린 삼 년, 그 삼 년을 보상하고도 더 빠른 속도로 재생에너지 사회로 신속하게 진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많은 말씀 나눠보고 우리 정치권에서도 뭘 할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예비후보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비공개 행사.
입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회의장 밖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걸 내가 못 봤네.
아, 아, 예.
그 백부장으로 할게요.
네.
예.